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 주의 은혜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일어나 우리의 믿음을 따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엎드릴 때마다 참 송구하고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그래도 허물 많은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에 이렇게 주님께 엎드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먹고 마시며 썩는 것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제 자신도 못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찌 믿겠습니까? 말로는 믿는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에는 이 믿음을 따라 행하는 일이 극히 적으므로 주여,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아름답고 놀라우신 영생의 허락을 우리가 아주 소망 가운데 분명한 믿음으로 붙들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항상 보혈을 저희 가까운 곳에 두며 그 보혈에 우리의 심령을 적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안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가며 우리에게 많은 사건과 또 여러 이벤트들이 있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한 많은 증거가 우리에게 새록새록 쌓여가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보물이 되게 하옵소서. 하오니 오늘도 믿음을, 내일도 믿음을, 이 세상 떠날 때까지 주님 믿음을 더욱 더욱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연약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아픈 가운데도 고통스러운 가운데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원망하지 않도록 주님 그 입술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원하옵건대 깨끗하게 하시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믿음을 위하여 공부하게 하시고, 믿음을 위하여 나라를 지키게 하시고, 믿음을 위하여 직장에서 일하게 하시고, 믿음을 위하여 동서남북으로 흩어져 살아가게 하옵소서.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은혜로 돌보아 주시고 꼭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열어 사순절의 묵상을 더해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을 귀한 신뢰를 통하여 이루는 아름답고 복된 복음의 일을 저희들이 준비하고 행하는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이제 소리를 내어 읽겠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어, 예. 묵주와 같은 그러한 곳에 십자가가 달려 있는데요. 글쎄, 우리 개신교 교인들은 이렇게 묵주나 어, 염주 이런 것에 대한 조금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선입관이 어, 저만 그런가요? 중요한 건 십자가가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에 어, 내가 좀 거부되어지고 어, 조금 이렇게 부정적인 느낌이 있는 곳, 그러한 내 마음 한켠에도 있겠지만 어느 곳에든지 주님의 십자가가 거기에 있음을 믿고 오직 주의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고 하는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어, 원래 묵상집에는 성경 말씀이 이십이 절부터 되어 있지만 우리가 묵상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가 이십오 절부터 되어 있기에 이십오 절부터 제가 함께 읽자고 했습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묵상해야 할까? 먼저 묵상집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특징은 어떤 조건이나 형편에서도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노하고 성내기 전에 악인의 유혹을 받을 때, 마음이 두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합니다. 유다왕 아하스는 블레셋 군대가 침략하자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구했으나 오히려 앗수르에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사람의 힘을 의지했으나 소용없었습니다. 반면에 유다왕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위협하고 공격해오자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한 결과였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라고 시편 백십오 편 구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의지하는 자를 도우시고 대적의 손에서 보호하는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어떤 위기나 역경을 만났을 때, 사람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이 있을 때 가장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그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대한 말씀인데요. 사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한문에서 쓰는 사람 인자가 혼자 설 수 없어서 함께 빗대어 기대어 서야 하는 것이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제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게 사람 인자, 이렇게 서로 기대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독불장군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서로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을 왜곡하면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를 서운하게 만들고 사람과의 관계는 소용이 없다는 말로 들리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깊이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사람 의지 안 해. 난 하나님만 의지할 거야. 그리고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신앙생활, 이것은 성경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만들 때 아담 혼자 그러면 만들지 굳이 하와를 만들어 사단을 낼 일이 뭐 있겠습니까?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한 이 하나님의 판단이십니다. 사람, 사람은 서로 돕고 살아가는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하는데 이것을 계산적으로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이용하는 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이익을 위하여 서로를 도모하고 그런 이해관계로서 서로 엮어지는 그런 관계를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의지는 하지 말고 오직 너희에게 이해관계없이 항상 복을 주시기 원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서로에게 어떤 이해관계 없이 나를 아껴주고 나와 관계해주는 사람을 여러분이 만나고 있고 또 그런 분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오늘 현대인들은 이런 사람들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만나는 사람들이 주로 직장인 사람들입니다. 직장에 있는 사람은 결국 어떤 이익을 두고 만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한 잔 술을 나눌 수 있고 마음의 차를 나눌 수는 있지만 실제 의지할 만한 존재는 못 된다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심각하게 우리의 가족들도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뉴스에 심심치 않게 나오는 걸 보면 전적으로 의지가 되어야 할 가족들이 정말 무서운 관계가 되는, 어, 이것은 무슨 전쟁에서 적과의 동침인가요? 뭐 그런 관계 말이죠. 더 웃기고 무서운 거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은 성도들 간에도 그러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처를 크게 받습니다. 목사님은 성도에게, 성도는 목사에게, 또한 성도와 성도 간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만남, 서로 잘 인간으로서의 의지, 서로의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이용해 먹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의지하면 올무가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묵상집에 아하스왕 이야기가 나오죠. <clears throat> 어, 아하스 왕은 유다의 열두 번째 왕인데요. 이 왕이 사실은 그렇게 좋은 왕은 아닙니다. 어, 뭐 행정적인 면, 외교적인 면, 뭐 군사적인 면, 교육적인 면, 영 형편없는, 무엇보다 신앙적인 면에도 형편이 없는 왕인데요. 이 왕이 이제 다스리고 있을 때 블레셋 또 주변에 있는 작은 그런 부족들이 쳐들어옵니다. 당할 수가 없죠. 준비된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다급하게 그 당시 이제 신흥 세력인 앗수르 제국 디글랏 빌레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굉장히 비굴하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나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나는 당신의 신하입니다. 이런 당신의 아들을 그냥 두겠습니까? 도와주세요. 그래갖고 앗수르 제국의 디글랏 빌레셀이 도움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화근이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진짜 <laughs> 어, 그 앗수르의 아들이 아, 뭐 아니라 아예 종이 노예가 돼버리는, 그래서 성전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뭐 대신들에게, 더 나아가 백성들에게 있는 것을 탈탈 끌고 모아서 그 제국의 조공으로 바치게 되는 어, 비참한 더 안 좋은 상황을 갖게 되죠. 자, 이럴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는 인생을 의지하지 마라. 하나님을 의지했어야지 라는 이 말씀입니다. 자, 그때 앗수르 제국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 유다를 도운 게 아닙니다. 이런 비열하고 저열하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한 도움이었죠. 요즘 국제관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한때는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를 도왔을 것 같은 미국이 알고 보니 또 지금도 무엇인가 이해관계에 의하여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우방뿐만이 아니라 적국의 우방들도 적국끼리도 그렇고요. 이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은 언젠가 무엇인가를 요구하게 되고 또 이런 것들로 그쪽에서 시키면 안 할 수가 없는, 교회 안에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 특히 어, 장로님들께서 이 말씀을 듣는 장로님들이 계시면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스스로 한번 돌이켜 보시죠. 내가 교회에 헌신하는 헌신의 도, 내가 목사님께 섬기는 그 섬김의 도가 짙고 클 때에 나중에 그 목사님이나 교회에 내가 갖는 영향력이 얼만큼 좌지우지하도록 하는지, 그래서 그것을 꼼짝 못하게 내가 예를 들어 목사님에게 많은 어 뭐 그런 도움에 뭐 기부를 했다든지 목사님이 이래저래 도와줬어요. 근데 어느 날 내가 필요할 때 목사님에게 그것을 올무 삼아서 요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이건 꼭 장로님들뿐만이 아닙니다.
좀 가지신 분들, 힘이 있는 분들, 때로는 힘이 없는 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해줬는데 당신은 내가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줘야지 라고 선을 넘고 도를 넘는 요구를 하면 그것이 올무가 돼서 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 이런 일들은 매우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올무 때문에 받지 말아야 한다. 선물이 아니라 뇌물이었으니까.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께 어떠한 의지를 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올무 삼지 않습니다. 내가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했으니 너는 나한테 천만 원 가져와, 이천만 원 가져와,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사랑의 빚 외에는 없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길었는데요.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죠. 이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올무도 걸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서로의 의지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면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서로 같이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올무가 없어야 됩니다. 요구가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주셨듯이 우리도 은혜로 오직 선물로서 끝나야 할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이것을 통해 얻으려 하는 뇌물의 관계가 되지 않기를, 우리에게 어떤 이득의 관계가 아니라 순수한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불안함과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 서로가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훗날에 서로에게 올무가 되어 어쩔 수 없는 관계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의 사랑의 관계가 되고 이 모습 이대로 진짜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의지한 일을 통하여 얻는 귀한 간증들을 쌓아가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